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교양학부의 이태하 교수입니다. 이번 2017학년도 세종대학교 모의 논술고사 출제를 담당하게 된 이태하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2017학년도 우리 대학에서 출제한 모의 논술고사에 대해서 해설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목차로 여러분들에게 우리 이번에 출제된 논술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먼저 출제 경향, 두 번째 출제 형식 및 의도, 그리고 난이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번에 출제된 모의 논술에 대한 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제시문 분석과 출처, 그 다음에 1번 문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으로 2번 문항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채점 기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대학의 본교 논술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2017학년도 수시 모심 논술고사는 예년에 비해서 패턴을 조금 수정했습니다. 그러나 예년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두 가지 원칙 아래서 논술을 출제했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들의 대학 수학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먼저 텍스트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능력, 그 다음에 논제에 맞게 논리 비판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논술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고교 교육 정상화에 기여하기 위해서 이번 논술에서 사용한 모든 제시문은 현재 고3들이 사용하고 있는 교과서에서 발췌하였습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정규 교육과정을 성실하게 이수한 학생이라면 별도의 논술 교육을 받지 않아도 무난하게 답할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것은 이제 출제 형식인데, 문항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두 문항입니다. 하나는 대문항이고 하나는 소문항인데, 총 시험 시간은 120분입니다. 1번 소문항은 분량이 400자에서 500자로 형식은 비교 기술형입니다. 총 4개의 제시문이 나왔는데, 이 4개의 제시문을 읽고 이 제시문을 두 가지 관점으로 분류하고 각각의 관점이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기술하도록 그렇게 발문에서 요구하고 있는데, 난이도는 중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항은 대문항으로서 분량은 1100자에서 1200자 분량입니다. 이 형식은 논지전개형으로서 두 개의 앞서 분류됐던 두 개의 관점 중 자신이 옹호하는 관점을 선택해서 그 관점에 속하는 제시문을 활용해서 다른 반대되는 관점을 비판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거는 1번 문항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데 중상 정도의 난이도를 갖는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 각각의 이제 분량을 정확하게 준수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이 분량을 1번 문항의 경우 400자에서 500자, 2번 문항의 경우 1100자에서 1200자를 지키지 않을 경우 전체 문항 점수가 0점 처리됨에 특별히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먼저 이제 제시문 분석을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히지 않고 타인의 생각에 좌우되지 않으며 자기 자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대상에 대한 참된 인식이 가능하다는 법정 스님의 글입니다. 이 글은 이제 고등학교 국어 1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제목이 거꾸로 보기라는 제목으로 교과서에 수록된 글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제시문은 일명 슬견슬이라는 제목의 글인데 이규보의 글입니다. 이 글 역시 고등학교 국어 1교과서에 나오는 글인데, 개와 이의 죽음을 둘러싼 논쟁을 통해서 사물을 바라볼 때 선입관과 편견을 버리고 그 본질을 파악해야 한다는 이규보의 글입니다. 다음 세 번째 제시문은 세상을 머피의 법칙처럼 주관적 차원, 즉 바라보는 자의 신념이나 바람이 투영된 차원에서 보지 말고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정재승 교수의 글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글 역시 고등학교 국어 1 교과서에 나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제시문 4는 아주 유명한 시죠. 김춘수 시인의 시인데, 꽃이라고 이름을 불러주는 주체의 능동적 행위를 통해 비로소 대상은 의미 있는 존재로 인식될 수 있다는 그런 김춘수의 시입니다. 1번 이제 이런 네 개의 제시문에 대해서 1번 문항은 바로 이겁니다. 사물이나 사건 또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네 개의 제시문을 두 개의 그룹으로 분류한 다음 각 그룹의 관점이 무엇인지를 비교 기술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이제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1과 4, 2와 3을 따로 별도 이제 두 개의 관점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1과 4는 사물이나 사건 또는 세상을 바라봄에 있어 주체의 주관적 관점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생각이나 고정관념에 휘둘리지 말고 자기 눈으로 바라보아야만 사물이나 사건의 의미와 가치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1번의 글은 법정스님의 글이고 4번의 글은 김춘수 시인의 시입니다. 그 다음에 2와 3, 이게 슬견설과 머피의 법칙에 대해서 기술한 지문인데 2와 3은 사물이나 사건 또는 세상을 바라봄에 있어 객관적 태도를 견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견이나 감정, 욕망에 물들어 있는 주관적 관점으로 사물이나 세상을 바라볼 경우 자기 중심적인 세계관에 갇혀서 비합리적인 판단을 초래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2번 대문항입니다. 2번 대문항은 앞서 분류된 두 가지 관점 중 하나의 관점을 선택해서 이를 옹호하고 이 관점에 속한 두 개의 제시문을 논거로 활용해서 다른 관점을 비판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2번 문항은 근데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답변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1과 4의 관점을 옹호할 경우, 이제 1과 4의 관점이란 이제 주관적 관점인데 1과 4의 관점을 통해서 2와 3의 객관적 태도를 비판하는 그런 방식의 답변이 가능하고, 또 하나의 답변은 2와 3의 객관적 태도의 관점을 옹호하면서 1과 4의 주관적 관점을 그렇게 비판하는 그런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합니다. 먼저 이제 케이스 1, 첫 번째 예를 보죠. 1과 4의 관점을 옹호하는 경우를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관적 관점의 확대는 고정관념으로부터 벗어나 열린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 이를 통해 대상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다. 이게 제시문 1의 경우죠. 다음에 주체의 적극적 의미 부여와 가치 활동을 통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해준다. 이건 제시문 4, 김춘수 시인의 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시문 2를 논거로 활용해서 제시문 2와 3의 관점을 비판하는 건데 이게 다음과 같이 하면 되겠죠. 첫 번째는 1의 논지가 관점의 다양성이 대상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논지를 갖고 2와 3을 비판하는 거죠. 2의 글은 이제 슬견설에 대한 글인데 개와 이를 동등하게 보는 것을 도라고 간주하는 저자의 입장 역시 여러 관점들 중 하나일 뿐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3은 머피의 법칙에 대한 비판인데, 머피의 법칙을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것 역시 그것을 바라보는 여러 관점 중 하나이며, 또 심리적인 측면에서 볼 때 머피의 법칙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부정적인 의미만 갖는 것은 아니고 때로는 긍정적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이런 내용으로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제시문 4를 논거로 활용해서 제시문 2와 3의 관점을 비판하는 겁니다. 김춘수 시인의 4의 글의 논지는 다음과 같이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물이나 인간과의 관계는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없는 상호 간의 특별한 의미와 가치 부여 행위에 토대를 두고 있다. 이 논지를 갖고 2와 3을 비판하는 거죠. 그래서 2에 대한 비판은 이 다음과 같습니다. 개와 이를 생명체라는 점에서 동일하게 보아야 한다는 생각은 우리의 삶에 존재하는 주관적이고 정치적인 요소를 무시한 행위다, 무시한 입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아무래도 개는 인간과 같이 지내는 보다 더 친근한 존재이고 반면에 이는 그렇지 않죠. 근데 이런 정서적인 요소를 배제하고 둘이 생명체니까 동일하게 대해야 한다는 주장에는 무리가 있다. 이런 내용이죠. 그다음에 이제 3에 대한 비판은 세상과 나의 관계 맺음은 기본적으로 주관적인 가치 부여 행위에 토대를 두고 있기에 머피의 법칙을 단순히 비합리적인 편견으로 볼 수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모든 세상의 사물이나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은 주관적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만 특별하게 주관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진술하면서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식인데 2와 3의 관점을 옹호하면서 객관적 태도의 관점을 옹호하면서 주관적 관점을 비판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제 2와 3을 살펴보면 사물이나 사람을 바라보는 객관적 태도는 왜곡된 인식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하여 사물에 대한 보편적 인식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것이 제시문 2의 내용입니다. 다음에 이제 제시문 3은 객관적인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면 감정적이며 자기중심적인 사고로부터 벗어나서 사태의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게 제시문 4의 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제시문 2를 논거로 활용해서 제시문 1과 4의 주관적 관점을 다음과 같이 비판할 수 있겠죠. 첫 번째 2의 논지는 다시 정리하면 세상에 대한 주관적 해석은 일관성이 결여된 비합리적인 판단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에 대해서 비판하면 자기 기분에 따라 세상을 달리 볼 수 있으며 특히 세상이나 사물을 왜곡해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비판할 수 있고요. 4에 대해서는 비판한다면 다음과 같이 할 수 있겠죠. 주관주의적 판단에만 의존해 사물이 지닌 고유한 의미와 가치를 간과할 수 있다. 이렇게 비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제시문 3을 논거로 활용해서 제시문 1과 4의 관점을 비판하는 경우인데, 이 3의 논지는 다시 요약하면 다음과 같아요. 주관적 관점에 치우칠 경우 세상의 모든 존재와 사건들을 자기 중심적으로 바라보게 될 우려가 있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일에 대해서 비판한다면 자기 눈을 통해 세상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그 경우 오히려 자기 중심적인 세계관에 갇혀버릴 위험성이 크다라고 비판할 수 있겠죠. 다음에 이제 4에 대한 비판은 자신의 가치관과 바람이 투영됨으로 인해 사태를 왜곡하고 심지어 한 걸음 더 나아가 상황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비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문항을 설명드렸는데 아마 예년보다는 조금 저희 대학의 문제가 아마 좀 더 어렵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시문이 예년에는 보통 제시문이 3개가 출제되었는데 올해는 4개가 출제되었고 패턴도 좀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2개의 제시문이나 3개의 제시문 중에서 공통되는 어떤 개념들을 비교하고 분석하도록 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관점에 따라 4개의 제시문을 분류하고 그 분류된 관점을 갖고 서로 논박하는 형태의 글을 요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마 우리 대학에서 여태까지 출제된 논술에 익숙한 또 우리 대학의 지원을 염두에 두고 준비해온 수험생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들은 고등학교 과정을 정상적으로 이수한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쉽게 시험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채점 기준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1번 소문항은 이제 4개의 항목으로 채점이 이루어지는데 이해력, 분석력, 표현력, 정서법 이래서 항목별로 이제 점수가 분배돼서 총 항목이 1번 소문항의 합은 50점입니다. 이해력에 15점, 분석력에 15점, 표현력에 10점, 정서법에 10점. 그래서 문항 소개가 50점입니다. 2번 문항은 케이스 1과 케이스 2 각각에 대해서 40점인데 케이스 1로 쓰던 2로 쓰던 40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채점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2와 3을 논거로 활용해서 1과 4의 관점을 모두 비판했다면 40점입니다. 여기에서 물론 2와 3을 논거로 활용하지 않고 하나의 논거만을 예를 들면 2나 또는 3만을 논거로 활용해서 1, 4의 관점을 비판했다든가 또는 2와 3을 논거로 활용했으나 1의 관점을만을 비판하고 4의 관점을 비판하지 않았다든가 할 경우에는 감점이 적용됩니다. 다음에 이제 구성력엔 15점이고 표현력은 15점입니다. 정서법 역시 10점입니다. 덧붙여 말씀드릴 것은 케이스 1을 쓰던 케이스 2를 쓰던 점수의 배점은 똑같습니다. 40점입니다. 그래서 합계가 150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 대학의 본교 논술의 특징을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까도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대학의 논술은 고등학교 수준의 학업 능력을 갖춘 학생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출제했습니다. 두 번째는 논술문 작성에 필요한 모든 논거와 아이디어를 제시문에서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했습니다. 또한 이제 지문의 독해 능력, 그 다음에 논리 비판적 사고 능력을 측정하는데 초점을 맞추어서 그렇게 출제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별도의 논술 교육을 받지 않아도 우리 대학의 논술 문제는 무난하게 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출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차근히 이렇게 문제를 다시 검토해서 보시면은 얼마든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다 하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상을 바꾸는 힘, 그것은 스마트한 생각입니다. 스마트하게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이 바로 미래의 주역인데, 세종대학은 바로 스마트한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을 교육하는 그런 대학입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번 2017학년도에 여러분들이 많이 세종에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